동물간호학개론 열세 번째 주 중성화 수술 이어서 합니다. 자, 수컷 중성화 수술로 예방되는 질병입니다. 앞에 뭐 간단한 표로 설명드렸었는데요. 행동학적 측면에서는 난폭함, 사나운 공격 감소된다 그랬죠. 그리고 성, 어, 성적 흥분에 의한 자위행위 예방, mounting, <laughs> 분가분가 <laughs> 아시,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그런 것들이 감소되고요. 어, 본능적인 영역 표시 예방, 뭐 가출, 로, 로밍, <laughs> 떠돌아다니는 거, 어, 집 나가죠. 어, 그 암, 남, 어, 암컷이나 수컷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오줌 싸는 거, 마킹이나 spraying 이런 것들이 어, 감소된다 했었고요. 그 다음에 고환의 종양, 종양, 음, 고환, 어, 그 보면은 오른쪽 사진 보면 좀 이제 크죠. 그 오른쪽 사진의 가운데 있는 거, 어, 한쪽, 그리고 왼쪽 그 그림도 한쪽이 어, 굉장히 커져 있어요. 저, 저, 저쪽이 종양 걸린 그 고환이거든요. 한 장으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수술해서 끄집어낸 사진이고요. 남성 호르몬으로, 음, 뭐, 그 남성 호르몬으로 인한 면역 저하로 나타날 수 있는 모낭충, 말라세치아 등 감염이 완화된대요. 말라세, 모낭충, 말라세치아 그 곰팡이 같은 건데, 하여튼 그런 것들이 감, 어, 그리고 이제 그 고환암 중에서 우리 이제 그 잠복고환이라는 게 있는데, 이런 거는 그 음낭으로 내려와야 될 고환이 계속 뱃속에 있다 보니까 거의 암 조직으로 어, 변하죠. 그 다음에 전립선 질환, 그 전립선 질환 같은 경우에는 전립선 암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음, 그, 그런 것들 예방할 수 있죠. 그, 그런 것들, 암캐에서 마찬가지로, 음, 남성 호르몬, 그러니까 고환에서 하는 일이 정자 만드는 거하고 남성 호르몬 만드는 건데, 어, 이런 것들 영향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질병, 기타 뭐 이렇게, 어, 비대증, 전립선 낭종 뭐 이렇게 다 있는데, 이런 질병들을 갖다가, 음, 그 예방한다 하는 거예요. 자, 그 중성화, 수캐의 중성화 수술하기 위한 모식도예요. 서핑하다 보니까 벳 인포드, 인포메드라는 데서 밑에 그 홈페이지 유알엘 있죠. 굉장히 알기 쉽게 그림 그려놨더라고요. 그래서 그 자료들을 이번 시간에 많이 따왔는데, 어, 보시면은 요, 요 kidney 신장이 있고요. 전립선 있고 방광 있고, 그리고 원래 그, 그 그 신장 뒤에 있던 고환이 태어나면서 음, 쭉 해서 저기 음낭으로 내려온다 그랬죠. 그, 그 사타구니 그 inguinal inguinal ring이라는 데 서혜링, 서해 서혜륜 그런 데를 통해서 그 구멍을 통해서 이제 음낭으로 어, 자리 잡게 되는데요. 어, 근데 이 그림에서 이분, 이분들 굉장히 설명 굉장히 잘 써놨던데, 어, bulbourethral gland 요도구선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음경 그, 음, 중간에 요도를 싸고 있는. 근데 그, 그 개는 요도구선이 없어요. 그 잘못됐고요. 어, 그거 아니고 어, bulbus glandis라고 귀두방울, 귀두방울, 그러니까 귀두예요. 어, 럿, 매듭이라는 것도 불러요. 그런 형태로 돼 있고요. 어, 여기서 음, 이런 그 해부학적 구조가 있는데, 어, 물론 이제 숙해 중성화 수술도 그 사람처럼 정, 사람의 정관 수술처럼 음, 고환을 그냥 놔두고 어, 정관만 결찰해서 끌어버리는 음, 그런 중성화 수, 그 불임 수술을 할 수도 있지만은 어, 근데 뭐, 음, 단순히 그 불임, 그 임신 못하게 가임할 수 없게끔 하는 목적만 있다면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죠. 그렇지만은 어, 고환암이라든지 방광비대 뭐 이런 거 예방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 못 드렸었는데 그 나이 든 숙해에서 항문 주위에 염, 종양이 또 많이 생겨요. 염증하고 그리고 똥꼬가 똥꼬가 굉장히 커지죠. 어, 그런 질환 걸리는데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고환치 없애버리는 그런 수술을 해요. 음, 그, 그런 수술을 하게 되고요. 여기 왼쪽 맨 위에 그림 보면은 고추 penis 있고요. penis에서 고환 사이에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를 절개해요. 가운데를. 음낭 보이죠? 거기 한 구멍을 통해서 어, 요 그림 <laughs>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요것 때문에 제가 또 뽑아왔는데 어, 거기 절개를 한 다음에 그, 그, 그쪽으로 양쪽 고환을 밀어서 한쪽씩 보통 하죠. 해서 그 밖으로 끄집어낸 다음에 이 tunica 어, 바, 바, vaginal tunic이라고 해서 막으로 쌓여 있거든요. 근데 거기를 또 절개해서 고환 끄집어내고 고환에 이제 그 정관하고 혈관을 어, 두 군데 아래 위로 이렇게 묶죠. 그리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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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고환 쪽을 갖다 잘라내는 거예요. 순서가 좀 어, 달라졌네요. 그리고선 음, 이거 잘 묶어야 돼요. 이중으로 묶었죠. 어, 혈관, 혈관이 뭐 이게 잘 풀리면은 혈, 그 출혈이 있겠죠. 그 양쪽 다 하게 되면 끝났고요. 그러고 나서 절개했던 부위를 어, 봉합하면 끝나요. 그래서 그, 그 오른쪽에 음, 아래 그림에 오른쪽 그림 보시면은 testis가 음, 고환이에요. 그리고 고환에, 고환하고 남성 그 수컷의 생식기는 epididymis 그래갖고 부고환이 감싸요. 그래서 고- 고환이 하는 일은 남성 호르몬과 정자를 만들어내고 이 부고환에서 정, 그 부고환이 굉장히 길어 꼬불꼬불 막 된 그, 그 긴 관이 저렇게 뭉쳐 있는 거거든요. 그 관을 통하면서 정자가 어, 자라요. 꼬리가 <laughs> 꼬리가 계속 길어지죠. 어, 거기서 있으면서 자라요. 그 관을 통하면서 통과하면서. 그래서 이제 사정하게 되면은 어, 헤엄쳐서 음, 난자를 만들어 가는 거죠. 그 수컷 대 암컷, 남, 남성 대 여성, 뭐 이렇게 제목은 이런데요. 어, 뭐냐면은 앞에서 지금 방금 설명드린 수컷의 중성화 수술은 비교적 간단해요. 비교적 뭐에 비해서? 암컷에 비해서. 그 그림이에요. 왼쪽에 있는 도구들은 어, 뭐 트레이에 담겨 있는 거를 끄집어놓은 거 똑같은 건데, 음, 기구 몇 개 없어도 돼요. 이렇게 다 필요 없고, 메스하고 모스키토 두 개, 뭐 하여튼 forcep이라는데, 예, 집게죠. 그 정도만 있으면 되는데, 이에 비해서 어, 암컷의 중성화 수술 기구들은, 수술 기구들은 어, <laughs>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죠. 음, 왜냐하면은 어, 복강을 열고선 음, 그 난소, 그, 그 자궁, 그 신장 밑에 있는 난소를 찾아서 음, 그거를 어, 끄집어내서 제거해 주다 보니까 음, 이렇게 도구들이 좀 많아요. 음, 음, 그렇죠? 어, 하여튼, 어, 하여튼 그 수컷은 단순하고 암컷은 복잡하다. 뭐 그런 결론입니다. 자, 암컷 수, 중성화 수술로 예방되는 질병입니다. 어, 앞서 설명드린 유선종양, 그리고 살짝 설명한 자궁축농증, 그리고 자궁의 종양, 여러 가지 형태의 자궁종양이 있죠. 그 다음에 난소에도 종양이 발생할 수 있어요. 나이, 어, 나이가 먹어서도 계속 난소가 기능을 하다 보니까 생기는 질환들이에요. 기타 질환으로서 난포낭종, 자궁탈, 자궁파열, 음, 기육종, 질탈, 질이 밖으로 빠져나오는 거예요. 일단 질평활근종 이런 것들이 일단 그 남성 중성화 수술로 예방이 되죠. 그리고 어, 육 개월마다, 어, 보통 육 개월마다 한 번씩 있는 발정기 때의 출혈, 어, 한 그게 보통 십오 일 가는데 뭐 길게 가는 애들도 있거든요. 한 달 정도 가는 애들도 있는데, 음, 아무래도 좀 성가시죠. 아무데나 핀 붙이고 다니니까 뭐 지저귀 차고 다녀야 되고, 지저귀 차면은 뭐 오줌도 싸야 된, 싸야 되는데, 음, 그 아무래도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질병 예방도 할 겸, 그런 불편함도 없앨 겸, 음, 그리고 번식도 막을 겸 중성화 수술을 해주는 거죠. 암개의 중성화 수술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 모식도를 모셔왔는데요. 펫 인포메드라는 그 사이트에서 모셔왔고요. 보시면은 그 신장, 그러니까 콩팥 바로 밑에 난소가 있어요. 이 난소를 어, 어디 체벽에다가 걸어주는 난소 걸이인대에 의해서 어, 이렇게 돼 있고요. 난소 다음에 infundibulum 자궁 그 나팔관이라 보통 얘기하죠. 그게 난소를 이렇게 감싸고 있고요. 이 난소에는 이제 대동맥과 후대정맥에서 나오는 혈관이 난소동맥, 난소정맥이 이어져 있어요. 난소에 들어가고 이, 이 자궁에도 이 혈관들이 분포되겠죠. 그래서 이, 그, 그리고 이제 자궁각, 쌍각자궁이라고 했어요. 자, 자궁체가 있고 뿔이 있어가지고 Y자 형태로 자궁각이라 그래요. 그리고 자궁체가 있고 그 질과 자궁을 이어주는 자궁경, 무, 자궁경이라 그래요. 서빅스, 목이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이어, 이어져 있고, 그래서 이제 외음부를 통해서 음, 그, 그 요도하고선도 이제 방광에서 요도랑 합쳐져 가지고 외음부를 통해서 이제 그 배란이라든지 출산을 하게 되겠죠. 자, 이런 그 정상적인 그런 해부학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어디를 갖다가 절제해, 끊어서 절제했느냐, 그 난소 걸이인대, 그 오른, 그 가운데 그림 위에 걸 보시면은, 그래서 그, 그 체벽에 붙어 있는, 붙어 있게끔 하는 그런 인대를 끊고, 그리고 그 난소에 혈액을 공급하는 난소정맥과 난소동맥을 잘 결찰해서 절, 어, 끊습니다. 그리고 자궁경 바로 위에서, 어, 자궁체까지 포함하는 부위를, 어, 그 절제하고 봉합하면은 이 난소와 자궁체, 어, 자궁각, 어, 즉 자궁을 전부 다 그 절제해낼 수 있죠. 음, 그래서 그 절제낸, 어, 실제 사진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모습인데, 얘는 지금, 음, 그냥 임신했다가, 임신했다가 자궁이 굉장히 커져, 자궁각이 굉장히 커져 있거든요. 이렇게, 어, 예방적인 그 중성화 수술했을 때 이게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조금 굵은 빨대 정도? 어, 그런데 굉장히 굵어 있는 거 봐서는 그 임신해서 제왕절개 수술하면서 수술한 애가 아닐까 싶어요. 이런 방법으로 수술을 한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수컷의 중성화 수술보다는 기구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그 이유는 복강 안을, 어, 안에 있는 난소와 자궁을 드러내기 때문이다 하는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옆에 제가 모식도를 그려놨는데 어, 층, 여러 가지 층을 그, 어, 절개를 해야 돼요. 이제 피부 절개하고, 그 다음에 피하층, 그 보통 지방 많이 껴 있어요. 나이 먹은 애들한테. 여기에 지방이, 어, 피부 밑에 지방이 쭉 쌓이죠. 그 다음에 복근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복근을 갖다 절제해내면은 복막이 나오죠. 그걸 뚫어야지만 이제, 음, 복강이 되는데 주로 linea alba 백선이라는데 그 정, 그 배의 정중앙을 갖다가 어, 이 복, 복근은 세 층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거의 그 근육이 아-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어, 근육이 없고 혈관 없다 보니까 어, 절제해도 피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요. 거의 안 나요. 어, 그리고 어, 쉽게 뚫을 수 있고, 근데 반대로 이 정중앙 복선을 따라서 절제하게 되면은 음, 치유되는 게 혈관이 많아야지 치유도 빨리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그게 늦어질 수는 있어요. 그런 단점이 있는데 근데 접근하기는 되게 쉽다 해서 정중절개를 많이 해요. 음, 이렇게 하고 이게 다 절제했으면은 우리 이제 그 그리고 수술을 해서 그 자궁 난소와 자, 그러니까 어디를 커팅한다는 거 보였잖아요. 그, 그래서 그 절제낸 자궁과 난소를 끄집어내고 다 역순으로 이제 봉합을 해주죠. 자, 복막 봉합하고요. linea alba 아까 그 대를 음, 얘기한 대로 거기 봉합하고 그다음 피부 봉합하고 그래서 하는데 음, 이 절제 그 절개하는 부- 어, 사이즈가 얼마냐 어, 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실력이 있다 없다 뭐 이렇게 또 평가하는데 그, 어, 그, 그, 그 피부 그 절, 저, 겉에서 볼 때는 피부만 봉합한 것 같지만은 이런 층들을 어, 복막 봉합하고 그 근육 봉합하고 피하층 봉합하고 그다음 피부 봉합 여러 겹을 봉합하다 보니까 음, 그 피부 봉합한 것만 풀러줘도 어떻다래도 이렇게 그 잘못되진 않는데, 하여튼, 음, 하여튼 음, 여러 겹을 갖다가 봉합한다. 그러다 보니까 기구들이 굉장히 많이, 수술 기구 많이 들고 몸 안에 있는 그 자궁하고 혈관 절차 여러 군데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수술 기구도 많이 들고 좀 복잡해요. 음, 그런 그 아주 아웃라인만 여러분한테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 이제 절제낸 자궁인데요. 아까 앞에서 보신 그 자궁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제왕절개 수술하면서 했던 애 같다. 원래는 빨대 정도 굵기다 했었는데, 어, 이, 이거, 이 사진에서 오른쪽 그림은 뭐냐면 in heat, 발전기에 있는 자궁이에요. 발전기에 자궁 막 커지, 임신 준비하게 커졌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사진은 어린 고양이의 그 중성, 그 자궁이에요. 자, 그 자궁각과 그 난소인데요. 그 크기가 좀 다르죠. 그 kitten보다, kitten에서 요, 요 중간 사이즈가 정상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그 사진 못 구해서 요거만 보여드렸는데, 음. 자, 너무 어린 고양이에 수술하게 되면은 암컷으로서의 음, 그, 그 특유의 그 저기를 행습이라든지 태도 뭐 이런 것다가 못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성숙, 체성숙이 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음, 어떤 그 외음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발달이 어, 미흡돼서 또, 따, 또 다른 질병의 어, 그 불편함을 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시기는 음, 오 개, 오 개월령 되고 칠 개월령 사이 그 정도 하면 좋고요. 근데 발정기에 하게 되면은 이게 자궁이 커요. 크다는 거는 어떤 걸 의미하죠? 혈관의 분포가 더 많잖아요. 출혈이 더 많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발정기 때 못하진 않지만은 이런 위험성이 더 커질 수 있다는 거 말씀해야 되는 거죠. 그 수컷이나 암컷이나 아니면은 일반적인 수술에서 다 같이 적용되는 건데요. 그 후유증 어떤 거 있냐면은 통증 아프죠. 수술했으니까. 그 진통제 먹을 수도 있고요. 어, 이게 통증이 있다 보니까 어, 잘 어그적어적 걸을 수 있고 수컷 앉지 않으려 함. 이거는 수컷이에요. 앉을 때 그 음, 에, 음낭이 땅에 닿잖아요. 근데 거기 수술에 어, 그 땅, 예, 거기 수술 부위가 땅에 닿을 수 있잖아요. 아프죠. 음낭 막, 음, 그 붓고 멍들고 혈액으로 채워질 수도 있어요. 어, 거기도 suture를 잘 하는데 어, 거, 어, 그쪽으로 어, 멍든 것처럼 혈액 멍이 뭐죠? 피가 샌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붓고 멍들고 혈액을 채워질 수도 있고, 그리고 봉합한 게 풀어질 수 있어요. 특히 어, 이렇게 핥은다든지 이렇게 문지르면은 배 깔고 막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가려우니까. 그리고 수술비 감염돼서 곪을 수 있죠. 그리고 봉합사가 이물로 작용해 갖고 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붓고 붉어지고 빨개지고, 그 다음에 출혈, 아까 정관이나 혈관 결찰이 풀린다든지 아니면은 암, 아, 암캐의 경우에는 그 난소 정맥, 동맥 아니면은 광인대의 음, 혈관들을 갖다가 이렇게 결찰을 하는데 결찰이 풀려가지고 복강 내로 출혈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수술 후에 심부전, 그러니까 신장이 계속 피가 돌아야 되는데 그 수액 같은 거 안 하고선 음, 수술하게 되면은 어, 그 신장으로 가는 어, 혈액이 적, 적어지다 보니까 그래서 심부전 올 수도 있고, 또 아주 드문 경우에는 마취사, 마취가 안 깨어날 수 있어요. 음, 테이블 데스 그러는데 수술하다 죽었다. 마취사가 될 수 있어요. 일어날 수 있어요. 음, 이런 것들이 어, 예상되는 후유증인데 그게 흔한 것들은 아니죠. 근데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갖다 최소화하기 위해서 수술 전에 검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약을 항생제라든지 진통제 주사 놓고, 마찬가지로 수술 후에도 발사 때까지 어, 처치, 그 드레싱 그 소독해주고 어, 항생제나 진통제 주고요. 그리고 운동 제한하는 거. 아무래도 아까 복벽을 갖다가 복, 어, 암캐에서 배를 갈랐었는데 여러 층 꼬맸다 그러지만은 꼬맨 게 그걸 붙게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게 생체적으로 이제 혈관이 같이 서로 이어지고 어, 조직이 이어져야 되는 게 붙는 건데 운동을 심하게 하면 어때요? 그러니까 봉합은 단순히 그 위치만 유지시켜 주는 거거든요. 근데 운동 심하게 하면은 터질 수 있죠. 그래서 운동을 갖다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 수, 그 순놈인 경우에는 수술하고 바로 퇴원하지만은 대부분 어, 암놈인 경우에는 수술하고 하루나 이틀 정도 병원에 입원하는 것을, 것을 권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핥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옷을 입힌다든지 음, 고양이 에, 이제 이칼라라고 엘리자베스 칼라 이렇게 씌워놓으면 자기 싫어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옷 입혀놔요. 음, 그런 수술복이라 그러죠. 어, 못할 게. 어, 걔는 몸이 유연해갖고 막 똥꼬도 핥은 <laughs> 애니까 어? 못할 게 어떤 이칼라를 씌우던지 수술복 같은 걸 입혀놓는 수술, 그러니까 핥지 못하게 하는 옷을 어, 그러고 예방할 수 예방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거 이런 것들을 잘 하면은 이게 그 후유증이 그닥 큰 수술은 아니에요. 아주 음, 자, 저 단순 저 중성화 수술할 때 저희 병원이 이태원에 있었다 보니까 외국 사람들이 많았었거든요. 한국 사람 말로 잘 설명해 줬는데 외국 사람들 문서를 되게 문서로 저기 하는 걸 되게 어, 중요시 여기더라고요. 그래서 옵션이 있어요. 뭐 혈액 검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굶겨라. 내가 이거 저- 너한테 분명히 얘기했다. 증거를 남겨야 돼. 막 나중에 클레임 거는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 그래서 너 이거 봐라. 내가 너 주지 않았냐. 응? 먹이지 말라 그러지 않았냐. 그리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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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들 먹이지 말, 말아라. 그리고 그, 그 혈액 검사 이게 그다 어, 간단하게 간 기능과 신장 기능 검사만 할 거냐, 아니면 브로드하게 할 거냐 이런 거 물어봤다. 그리고 어, 엑스레이도 찍어봐야 되고 그 호흡기 질환 있는지 없는지, 그 심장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그 심장사상충 검사, 어, 그것도 예방약 먹, 먹였냐? 그래도 검사해보자. 이런 것 다 저희가 그 확답을 받는 거죠. 나는 이거 내가 권했지만은 어, 너가, 어, 그 보호자가 거부했다. 그래서 써, 써놔요. 그래야지 나중에 문제 생겨도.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수액을 할 거다. 음, 그리고 항생제 어, 먹어야 된다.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다른 질병이 있었다. 뭐, 하- 그 심장 질환이 있다든지 간 질환이 있었다. 발견되면은 그 치료 받을 거냐. 뭐 이런 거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마취도 값싼, 그 조금 더 싼, 그 주사 마취로 할 거냐, 호흡 마취로 할 거냐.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이런 그 주의, 그 보호자 설명 겸 그 주의사항을 적은 이런 시트를 많이 썼었어요. 그러니까 한국말로 번역해 놓은 게, 만들어 놓은 게 있었었는데 그게 지금 없네요.